네, 에이치알 프렌드 최영훈입니다. 자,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 교육이 어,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이일 날, 어, 네이버 인사쟁이 카페 주관으로 열리게 됐습니다. 그래서 잠시, 어, 교육에 대한 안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강의는, 어, 제가 진행을 하고요. 음, 제가 필드에서 진행한 다양한 그 인사관리 컨설팅 프로젝트들을 통해서 체득한 직무분석에 대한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, 어, 네 시간 삼십 분 동안 압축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뭐 이 메일 주소나, 어, 제 전화로 연락을 해주시면, 어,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교육의 학습 목표는요, 어, HRD 혹은 에이치알엠 담당자로서, 어, 회사의 성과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기본적인 직무분석의 개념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개념입니다. 이게 네 시간 삼십 분 동안 진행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 미주알 고주알 다 설명드리기는 어렵고, 가장 핵심이 되는 뼈대에 대한 내용들을 추려서 여러분들이 이 직무분석에 대한 정확한 개념을 잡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교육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이후에 제가 별도의 실습 교육을, 어, 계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수업을 통해서 기본적인 이론적 개념을 잡으시고 그 실습 교육을 통해서 직접 해보시면서, 어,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기본 교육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이 직무분석의 개념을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. 그래서 직무분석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, 이것을 우리가 인사관리, 조직관리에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학습을 하고요. 그 직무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결과물들을 도출해야 되는지 그 결과물에 대한 개념들을 확실히 잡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직무분석이 어떤 프로세스로 진행이 되는지, 그리고 이 직무분석의 결과를 우리가 조직관리, 인사관리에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활용 방법에 대한 개괄적인 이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기본 과정은 전체적으로 직무분석의 정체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데 포커스를 맞춘다라는 것을, 어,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교재는 제가 쓴, 어, 인사교육 담당자가 꼭 알아야 하는 체계적 직무분석 방법론이라고 하는 이 책으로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이월 이십이일 천구백, 아, 어, 제가, <laughs> 어, 아직까지도 천구백이라고 하는 숫자를, 어, 앞에다가 달 정도로, 네, 그렇게 나이를 먹었는지 모르겠는데, 네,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이일 금요일 날 오후 한 시 삼십 분부터 여섯 시까지 네 시간 삼십 분 동안, 어, 진행을 하겠습니다. 부산 디자인센터 세미나 C실에서 진행을 하고요.
어, 부산 디자인센터의 외형은 이렇습니다. 상당히 좀 큰 규모인데 뭐, 뭐 강의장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찾아오시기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. 지하철 타고 오시는 분들은 조금 걷습니다. 지하철 타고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사 번 출구로, 센텀시티역 사 번 출구로 나오셔서 조금 걸어오셔야 돼요. 제가 작년에 여기서 강의를 진행을 했었는데 아마 지하철역에서 오시는 분들은 한 칠, 팔 분 정도는 걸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버스 타고 오시는 분들은 음, 그 센텀고등학교에서 내려서 오시면 조금 더 편하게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말씀드린 대로 주관은 제가 아니고요. 예전에는 제가 직접, 어, 진행을 했었는데, 제가 직접 저희 회사가 주관을 했었는데, 어, 제가 좀 많은 부분에서 조금 그 일을 내려놓는 <laughs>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좀 직접 주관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제가 신경 써야 될 것들이 좀 더 많아서 저희가 직접 주관하는 교육은 이제 없습니다. 어, 네이버 인사쟁이 카페에서 주관을 하는 교육이고요. 어, 교육 신청도 그렇기 때문에 이 네이버 인사쟁이 카페, 네이버에서 인사쟁이 치시면, 어, 이 카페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. 거기서, 어, 아무 게시판이나 들어오시면 제일 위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공지사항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 가운데 이제 이쪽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 수강 신청하실 수 있고요. 이 교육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주관인 에이치알 에듀센터의 이 번호로 문의를 하시면, 어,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뭐 저한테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, 어, 이 연락처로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이천십육 년 겨울에 처음 진행을 했었는데, 그때 이제 제가, 어, 저희 회사가 이제 직접 진행을 했었는데, 어, 그 교육이 벌써, 어, 시간이 꽤 많이 지났네요. 이 년 넘게 진행이 되어 오고 있습니다. 생산성본부에서도 진행을 했었고요. 어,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시는, 어, 인사 담당자, 교육 담당자, 또 회사의 성과관리 담당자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는 그런 교육이 됐어요. 어, 뭐 다른 지역에서도 분명히 뭐 당연히 오셔도 되지만, 제가 사실 그 서울에서 살았기 때문에, 지금은 좀 잠시 부산에 살고 있지만 제가 서울에 살았기 때문에, 어, 강의는 주로 서울에서 열렸습니다. 그런데, 어, 이번에 부산에서 강의를 진행하게 됐으니까 우리 부산 경남 지역에서 일하시는 에이치알엠, HRD 담당자 분들은, 어, 이 기회에 좀 많이 얼굴을 배웠으면 좋겠고요. 물론 당연히 이제 다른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도, 어, 수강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러면, 어, 오시는 분들은 교육 당일날 이월 이십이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